수를 보통 x로 두겠죠. 자, 6배에서 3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6을 뺀 후 3배를 했대. 일단 첫 번째 거 잘못한 게 x의 6배에서 이게 정상적인 거 6배에서 3을 빼는 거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떤 수에서 6을 뺀 후 3배를 했대. 그러면 구하려고 했던 수는 이거잖아. 그것보다 이 결과가 6만큼 더 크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다 더하기 6을 하면 밑에 거랑 같습니다. 따라서 6x 더하기 3이다 라는 것은 3에 x 빼기 6이다 이 말이 된 거네요. 그럼 3을 먼저 약분하면 2x 더하기 1은 x 빼기 6이 된다는 뜻이겠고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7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7이 나왔어. 그럼 구하려고 하는 수는 요게 구하려고 하는 수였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7을 넣으면 6, 7, 42, 마이너스 42 빼기 3. 그쵸?